아니, 내 거를 한데, 이거 테더.
주세요. 연락 주세요.
테더링 키라고, 테더링.
아니, 그거.
빵빵.
이제 되는 것 같아, 봐봐요.
가자보자 가자님 감사합니다.
테더링을 누구 뭘로 해?
대통령님 누르고 들어왔어요.
안 되는데?
좋아요. 좋아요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그 이거는 끝나고 새로 했어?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다시 돼요. 아, 저쪽이 갑자기 네트워크가 안 돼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다시 돼요. 아, 저쪽이 갑자기. 방송사고다. 아니, 갑자기 저쪽에서 네트워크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보너스님들. 이거 갑자기 안 돼가지고. 아니, 저 혼자 막 떠들었어요. 저 혼자 막 열심히 떠들고 있는데 뭐가 안 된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저 혼자, 깜짝 놀랐어요. 차차님. <laughs> 근무 중인데 알람이 떠요? 아, 네. 아직, 안녕하세요, 토들. <laughs> 아니, 갑자기 멈춰가지고, 와, 방송이 장난도 아니고. <laughs> 저 요즘 맨날 혼나요? 방송이 장난입니까? 좋아요 꼭 하세요. <laughs> 보너스님. <laughs> 여기다 또 올려야 돼. 이거 적다가 완전히. <laughs> 제가 오늘 이거, 지각한 사람 이런 거 적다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laughs> 근데 방송이 나간지도 모르고 혼자서 열심히 떠들었거든요. 세상에, 세상에. <laughs> 인사 박아요. 승부사와 호구님, 충성. 와, 진짜 다시 인사해야 돼요. 하늘바다님, 젖은 낙엽님, 의리얍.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 <laughs> 저희는 없는 학생 빅마우스. <laughs> 다시 켰어요. 다시. 갑자기 이게 막 나가가지고 제가 다시 열심히 혼자서 감성에 젖어가지고 <laughs> 혼자서 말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혼자 신단 학생 비차님. 아니, 갑자기 위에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다고. 난 내가 이상할 줄. 와, 이 사람 칠판에 지각생 이름 올려놨는데 큰일이다. 3번 적히면 엄마 모시고 가야 하는데. <laughs> 맞아요. 지각하면은 엄마 모시고 학교를 모시고 가야 되잖아요. 와, 진짜. <clears throat> 안 되겠어요. 노래를 하나 다시 불러야 되겠어요. 신나게 하나. 100개 댄스 하고, 100개 댄스 할게요. 100개 댄스. 여기에서 오늘. 오늘 100개 댄스 안 했죠. 아, 오늘도 예술이야로 가야 되겠어요. 100개 댄스를 안 했어.
하모니카 들고, 하모니카 챙겼겠죠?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상관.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너와 나 언제까지나
오예요, 오예요.
Till the day we die. PSY.
와, 확실히 땀난다. 와. <laughs> 이사장님, 그치? 왜요? 우리 지금 <laughs> 오늘 의상이 예술이에요. 와, 네. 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laughs> 좋아요, 좋아. 박수 세 번. 와, 보너스님 박수가. 와, 방송 끝난 거 아니에요? 또 지각한 사람, 또 지각한 사람, 토리님. <laughs> 우리 대서TV님. 와, 좋아요. 20개 가요. 와, 우리 좋아요. 정말. 와, 준케이님. 와, 준케이님. 우리 준케이님 오셨으니까, 오빠 생각 하나 더 불러드릴게요. 아프지 마세요, 준케이님. 보너스님, 우리 뽀가장님, 사우디 양비님 같으세요? 자, 어때요? 좋죠? 얼굴이 커서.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서 울제. 와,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며 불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길어 길어 기러기 북에서 오고 귀뚤 귀뚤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이 없고 나뭇잎만 우수수 떨어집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우리 지금 우리 짜야님 보너스 받으신다고 떡값 받으신다고 또 쏘시겠다고 했는데요. 빅마우스님 내일 추석 이벤트 찐빵 해볼까요? 빅마우스님 최고로 아름다우십니다. 까지, 빅마우스님 최고로 아름다우십니다. 까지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일빠하신 분 제주도 옥수수 찐빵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내일 하자는 거죠? 내일. 와, 좋다. 좋아요. 아까 보너스님 그거 그대로 복사를 해놔. 그래가지고 <laughs> 내일 방송에 들어오자마자 빅마우스님 그거 올려요. <laughs> 하나도 안 보여. 글씨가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커피 나눕니다. 커피. 이서정 교수님 커피 나눠요? 전 포기? <laughs> 자야님 제 구좌 보내줄게요. <laughs> 네, 오늘 어설펐지만 다들 이거 재밌었나요? 우에 간판 재밌나요? 이거 계속해요? 아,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막 방송하다가 쓰려고 하니까 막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나는 밥 나누기. <laughs> 평생 찐빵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laughs> 아니, 구좌 보냈다고, 네, 구좌 보냈다. 진짜 옛날 분들이세요. <laughs> 승부사 어구님. 안경 끼니 너무 무서워요? 진짜로요? <laughs> 아, 정말 너무너무 <clears throat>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글 못 읽으셨나요? 빅마님 제 거 글 읽었어요. 내일 하자는 거잖아요. 실제로 보면 귀엽고 예쁘고 아름다워요. <laughs> 구좌. <laughs> 구좌 번호래. 손해배상, 빅마우스님 방송 10분 연장 강력 요청 손해배상. <laughs> 좋아요. 저는 10분 연장할 수 있어요. 박미영 우리 넘버원 TV님, 딸 결혼 축하드려요. 연락을 주시지. 아유, 세상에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짜야님 내일이에요. 내일 10월 1일 너무 좋다. 10월 1일 시작하는 그 10월 1일에 나는 대박지가 <laughs> 지금 왔어요. <laughs> 아, 실물이 더 예뻐요. 진심. 다시 시작. 자, 지금부터 2시간 다시 시작. <laughs> 복사 전 딱 보면 알아요. 그거 복사 전 딱 보면 알아요. 보너스님 내일 다시 쓰래요. 짜야님께서. 내일 우리 짜야님께서 찐빵을 쏘신대요. 내일 들어와서 왜 빨간색인가 했어요. <laughs> 자, 읽어드릴게요. 졸은 학생 아카시아님, 그 다음에 똥 싼 학생 <laughs> 바람에 실려님, <laughs> 바지 안 내리고 볼일 본 학생 소리님, <laughs> 지각한 학생 숙자언니, 담배 피다 걸린 학생 나야묵님, 담배 피기만 한 학생 페이크솔님, <laughs> 비둘기 살려준 학생 짜야님, 왕지가 정성님 토리님, 이쁜 공주님 썬나공주님, 농땡이 친 사람 당연하지님, 미소로 답준 사람 하늘바다님, 사람으로 하고 학생을 했네. 죄송합니다. <laughs> 육성애비 안 낸 사람. 하늘바다님하고 정남고모님 미소로 답해주신 분, 대박지가 이서정 교수님, 지금 인사한 사람 정자티비님. <laughs> 내일은 구좌로 입금해주세요. 병관님 어서오세요. 구좌로. 구좌번호 아시죠? 제 거 구좌번호. <laughs> 아, 참 너무너무 재밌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laughs> 사실 며칠 전부터 소리님께서 이거 한번 하자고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쌩 깠어요. 왜냐면 방송하다가 저 그거 하면은 피곤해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쌩 깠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오늘 해봤는데 <laughs> 전학 온 사람 이병감님, 옆반에서 전학 온 학생, <laughs> 전학 온 학생 이병감님, 네, 정자티비님, 그쵸. 그런데 이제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 그 다음에는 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데는 후원하신 분들은 이름을 적는데 우리는 떠든 사람, 똥 싼 사람, 졸은 사람, 바지 안 내리고 볼일 본 사람 <laughs> 이런 분들을 쓰니까 참 따뜻하고 기분이 좋죠. 육성예배 안 내서 잘렸어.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카시아님, 제가 구좌번호 보낼 테니까 구좌로 입금 부탁합니다. 비둘기야 제발 살아다오 의리야.
우리 책 읽어주는 나르샤 TV님, <laughs> 우리 나르샤 TV님, 그 다음에 박미영 대표님, 우리 정자TV님, 이거 보셨죠? 앞으로 방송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늦게 지각한 사람, 대박지각 이서정 교수님, 이렇게 콧구멍이 비들어. 역시 저는 콧구멍이 왜 이렇게 클까요? 아무래도 아카시아님 저 콧구멍 수술 좀 해주세요. 구좌번호 보낼게요. <laughs> 당분간 담배 피러 갑시다. <laughs> 따로 담배 피러. <clears throat> 이렇게 웃었어요. 그죠? 9월의 끝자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독서의 계절인데 나는 책을 읽었다. 나는 9월달에 책을 한 권이라도 읽었다. 나는 9월달에 책을 한 권이라도 읽었다. 후원 안 한 사람을 적어요? 그럼 너무 많아가지고 이 찬이 꽉 채워질 것 같은데. <laughs> 경고등님. 책을 읽었다. 오, 좋아. 손으로 저요, 저요. 웃게 해줘서 감사해요. 저요. 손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나는 9월에 책을 읽었다. 이렇게. 통화 중인 사람, 방송 중에, 수업 중에 통화 중인 사람, 숙자 언니. <laughs> 저요. 오, 좋아요. 우리 작가님도 책을 많이 읽으셨죠. 우리 면양TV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 선아, 오셨어요. 이렇게 손을 올려줘요. 소리님 내가 꼭 잡고 있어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 책보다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책을 많이 읽는데 책보다 더 무거운 게 뭔지 아세요? 뭘까요? 책보다 더 무거운 거? 그게 뭐냐면 바로 내 마음의 체중계의 숫자다. 그래서 가벼운 웃음으로 9월을 보낼 건데요. 9월의 마지막을 우리가 또 한번 빅마우스가 또 한번 웃겨드릴게요. 그래서 사람은 하루에 평균 15번 정도 웃는데 우리 아이들은 하루에 무려 300번을 웃는다고 해요. 저희 찬소리를 보니까 정말 계속 웃거든요. 그만큼 웃음은 나이를 잊게 하고 마음을 젊게 만드는 보약입니다. 그래서 웃음은 소리 없는 약입니다. 소리 없는 약이고 돈도 들지 않고 부작용도 없고 누구나 나눌 수 있는 것이 웃음이죠. 그래서 옆 사람이 웃으면 나도 따라 웃게 되고 웃음은 순식간에 전염이 돼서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게 웃음입니다. 그래서 웃음은 절망을 이겨내는 가장 인간적인 무기다. 그래서 우리가 지치고 힘들어도 한번 웃기만 한다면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는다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laughs> 보너스님.
아, 이렇게 <laughs> 눈에 콩까지 쓰인 학생 차였네. <laughs> 와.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분들 9월 정말 마무리 하시고요. 잘하시고 10월 내일 찐빵. 짜야님, 근데 찐빵 한 명이에요? 좀, 한 3명 쓰면 안 돼요? 3명? 찐빵 3명에게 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우리 사랑하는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9월 한 달 동안 빅마우스TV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새로운 달 10월의 첫날 10월 1일, 10월 1일이 무슨 날인지 알죠? 무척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을 제가 기다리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계절도 더 따뜻하고 어떤 하루도 더 힘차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9월이요. 안녕. 우리 모두 9월 안녕 한번 해볼까요? 9월 안녕, 9월 안녕, 9월 안녕 한번 올려볼까요? 9월 안녕, 9월 안녕. 10월 어서와, 10월 어서와. 내일 새벽에도 소통과 공감, 치유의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빅마우스TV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소 노래 마지막으로 부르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래도 고맙소 노래는 들어야죠. 아까 손에 손잡고 했으니까 9월 안녕, 10월 어서와, 9월 안녕, 10월 어서와. 서로 인사를 나누면서 9월아 나가라! <laughs> 9월 안녕, 10월 어서와. 네, 향수님 고맙습니다. 바람의 실려님 고맙습니다. 아카시아님 감사합니다. 짜야님 고맙습니다. 보너스님 푸하하하 고마워요. 우리 썬당공주님 감사해요. 9, 10, 9월 <laughs> 울고 10월 웃고. 와, 코코아토님 아주 멋진데요. 와, 9 뭐라 갈가라. 정자TV님 감사합니다. 이서정에서 위에 글 너무 웃겨요. <laughs> 경고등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나야묵님 감사합니다. 자야님 감사합니다. 9월아 잘 살아 행복하나? <laughs> 이서정님 좋은 하루 되세요. 우리 숙자 언니 안녕. 네, 한 분입니다. 긴장하세요. 한 분. 오, 좋아요. 시작하고 쓰는 거예요. 아니면은 다 들어왔을 때 지금입니다 하면은 그때 하자고요.
당신 내일 긴장하세요. 내일 지각하면 안 돼요. 여기 지각 대박 지각 이서정 교수님 안 돼요. <laughs> 내일 찐빵이 걸려 있습니다. <laughs> 바지 안 내리고 도전.
술 취한 그날
네, 우리 빅사무 가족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책 읽어주는 나르샤TV님 감사드립니다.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오늘도 많이 웃었어요. 웃자, 웃자, 웃자. 여진 사람. 보너스님, 알람 맞춰야 돼요. 세상이 등져도 나라, 우리 숙자님 고마워요.
세상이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던진
머리에요, 빠마. 저 오늘 뽀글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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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이서정 교수님이 저 변신시켜준대요. 여러분들 내일 기대하세요. 저의 변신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행복하소서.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랑, 비둘기집 이런 사랑이라서. 이서정 소녀 작가님 감사합니다. 경고등님 감사드려요. 우리 보너스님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이 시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바람의 실려님, 바람의 실려님 감사합니다. 나야묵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아님 출근 잘하셨죠? 감사합니다. 네, 알겠어요. 제가 딱 타이밍을 이때다 하고 할게요. 아카시아님 변신하고 싶으면 고속도로로 내드릴 수 있대요. 이서정 교수님이. <laughs> 9월아 잘 가라. 쉬어라. 내일 만나자. 9월 안녕. 기훈님 내일은 얼굴 꼭 들으시고, 그 다음에 유미님 비둘기집 내일 불러드릴게요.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10월을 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굿바이. 굿바이. 네, 바람의 실려님 감사합니다.